결혼 생활 3년차에 접어드는 올해 33살 여자입니다. 결혼 생활 내내 남편하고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어요. 진짜 문제는 결혼도 하지 않고 시부모님 밑에 얹혀 살던 아주버님에게 있었지요. 시어머니와도 별다른 문제 없이 잘 지내는 편이었는데 항상 아주버님만 엮였다 하면 큰 문제가 있었죠. 남편은 저보다 2살이 많고 아주버님은 남편보다 2살이 더 많았습니다. 여태껏 살아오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봤지만 저희 아주버님만한 사람은 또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결혼 전 시댁에 처음 인사를 드리러 갔을 때가 돼서야 아주버님을 실제로 처음 만나게 되었어요. 왜, 형만한 아우가 없다는 말이 있잖아요. 남편의 사람 됨됨이 덕분에 아주버님 또한 좋은 사람이 아니겠냐 하고 막연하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남편하고는 연애를 꽤나 길게 했던 편인데 아주버님을 실제로 만나본 적은 한 번도 없었거든요. 아주버님을 처음 만난 날이 돼서야 남편이 저에게 자기 형을 한 번도 소개시켜주지 않았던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나이 차이가 4살이나 나다 보니 제가 불편해할까봐 그랬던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말 그대로 보여주기 쪽팔려서 그랬던 거였어요. 그날 그 자리가 결혼 허락받으러 처음 인사드리러 갔던 자리였고 가볍게 식사 정도만 하는 자리였거든요. 시어머니도 가만히 계셨는데 자기가 무슨 면접관이라도 된 것 마냥 저에게 질문들을 던지더라고요. 심지어 아주버님이 던진 질문 중에는 대답하기 굉장히 껄끄러운 사적인 질문도 덜어 있었어요. 제가 유학을 다녀왔는데 유학 갔을 때 외국인 남자친구가 있었느냐 하는 그런 것들부터 해서 말이죠. 외국인들 만나다가 내 동생 만나니까 수준차가 나지 않느냐 하는 어이없는 질문을 해대기 시작하는데 그래도 다행스러웠던 건 아주버님 질문이 고약해지니 남편이 불편한 기색을 숨기지 않았고 시어머니 또한 너는 뭐 질문이 그러냐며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만히 있으라고 막아주셨다는 거예요. 아주버님에게 발언의 기회가 사라지게 되니 곧 관심이 없다는 듯 그냥 자리에서 일어나 버리더라고요. 이내 거실 소파에 드러누워서 손님인 제가 있건 말건 간에 TV를 켜더니 혼자 킬킬대면서 예능 프로그램을 보기 시작했어요. 남편은 짜증이 가득한 표정이었고 시어머니도 안색이 금세 어두워지더군요. 그런 아주버님 덕에 저희는 밖으로 자리를 옮겨야 했고요. 시어머니가 저 온다고 해서 음식도 이것저것 준비해 주셨는데 그건 집에 돌아가는 길에 따로 반찬통에 담아서 저한테 주셨어요. 아무튼 옮겨간 자리에서 시어머니가 아주버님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꺼내셨습니다. 첫째도 둘째 마냥 자기 앞가림은 스스로 했으면 얼마나 좋았겠냐 하면서 첫째라고 집안 지원은 있는 대로 다 받았는데 혼자 노력한 둘째의 반도 못 따라간다며 한탄을 하시더군요. 그때 아주버님이 그 나이 먹도록 아직 제대로 된 직장은 물론이고 모아놓은 돈 또한 한 푼도 없다는 걸 알게 되었지요. 그때그때 취직해서 일을 하긴 했는데 1년 버티면 오래 버텼다 할 정도로 진득히 한 직장에 머물지를 못한다고 하더라고요. 들어보니 직장 동료들하고 관계도 안 좋고 그런 식이었어요. 그나마도 30 넘어서부터는 취직 자리도 잘 구해지지 않아서 요 근래에는 아르바이트하고 그러는 게 고작이었나 보더라고요.
취직은 이제 바라지도 않고 차라리 적당한 사람 만나서 결혼이나 했으면 좋겠다고 신세한탄을 하시는데 제가 거기다가 대고 뭐라고 딱히 할 말은 없더라고요. 다만 앞으로 결혼하면 아주버님과는 잘 지내지는 못하겠구나 하는 생각뿐이었습니다. 그래도 시어머니도 아주버님이 저런 사람인 거 잘 알고 계셨고 남편도 앞으로도 형님과는 얽히지 말자는 주의였다 보니 저런 아주버님 때문에 결혼을 다시 생각하거나 할 필요까지는 없어 보였습니다. 이후로 결혼식 때까지 아주버님을 따로 만날 일도 없었고요. 결혼 후에도 아주버님하고는 그렇다 할 교류가 전혀 없었죠. 허나 그런 아주버님을 피할래야 피할 수 없는 날들이 더러 있었는데 아무래도 아주버님이 시부모님 밑에서 살고 있었다 보니 시댁 방문할 때만큼은 아주버님을 매번 마주해야 했습니다. 결혼 후 처음 맞는 시아버지 생신날이었어요. 주말에 어디 괜찮은 곳 예약을 해놓으려고 했는데 어머님께서 뭐하러 굳이 밖에 나가서 큰 돈을 쓰냐, 아버님이 생일은 당일에 챙기는 걸 좋아한다며 퇴근하면 남편하고 저녁 먹으러 시댁으로 오라고 하셨습니다. 원래는 생신 선물 겸해서 용돈 하시라고 50만 원을 드리려고 했는데 아주버님까지 포함해서 5명 식사비 생각했던 것까지 해서 100만 원을 준비했어요. 퇴근하고 남편과 중간에서 만나 시댁으로 곧바로 출발을 했죠. 늦지 않으려고 퇴근도 딱 시간 맞춰서 하긴 했는데 그래도 퇴근길이라고 차가 막히는 바람에 예상했던 시간보다 20분 늦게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 예상 시간이 늦어짐에 따라 시어머니께도 언제쯤 도착하겠다 미리 말씀을 드렸었죠. 시댁 도착하니 시어머니는 식사 준비에 한창이셨어요. 혼자 분주하게 이것저것 준비하고 계시길래 저도 곧바로 외투만 벗어놓고 시어머니를 도왔습니다. 아주버님은 어디 간 건지 코빼기도 보이지 않고 혼자 준비하고 계시더라고요. 시어머니는 제 생각을 바로 읽기라도 하셨던 건지 쓴웃음만 지으며 첫째는 술을 아주 진탕 마시고 오늘 아침 돼서야 들어와 여태껏 꿈나라라고 하더군요. 그때가 평일이었는데 그때까지 자고 있는 것도 대단했지만 평일에 아침까지 술을 먹고 집에 들어오는 것 또한 대단하구나 싶었네요. 제가 어머님 앞에서 아주버님 흉을 볼 것도 아니고 같이 뒷담화를 할 것도 아니고 해서 그 말 듣자마자 그렇군요 하고 대화의 화제를 애써 돌렸습니다. 그렇게 시어머니 도와서 음식 준비 끝내고 상 다 차려놓고 식사를 시작했습니다. 식사 시작 전에 어머님이 아주버님한테 밥 먹으러 나오라고 깨우긴 했는데 아주버님은 그때까지도 방에서 나올 생각이 없어 보였죠. 그래서 식사를 먼저 시작했고요. 아버님께 생신 선물로 준비한 봉투 드리니까 뭘 이렇게 많이씩 주냐며 엄청 좋아하셨어요. 식사 시작하고도 화기애애하니 분위기가 엄청 좋았죠. 식사 중간쯤 돼서야 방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아주버님은 부시시한 머리에 눈곱도 떼지 않은 채로 자리에 앉더라고요. 그러더니 저를 보고 잔뜩 인상을 쓰고는 저한테 언성을 높이기 시작했습니다. 저보고 개념이 없다고 하면서 말이죠. 저 인간이 왜 저러나 싶었는데 고작 한다는 소리가 어른이 숟가락을 들기도 전에 밥을 먹는 게 말이나 되냐는 소리였어요.
말인즉슨 제가 이 집에서 제일 밑인데 자기가 식사 시작하기도 전에 제가 밥을 먹고 있었다는 게 언짢다는 거였어요. 세상에 이게 무슨 미친 소리인가 싶었어요. 식사 시작 전에 어머님이 깨웠을 때 곧바로 나오지 않고 지 잠 깰 때까지 방구석에 처박혀 있던 게 누군데 저러나 싶더라니까요. 제가 뭐 아주버님 숟가락 들 때까지 침만 꿀꺽 삼키면서 가만히 기다리고 있지는 않았겠지만 말이에요. 아주버님의 헛소리는 제가 받아칠 필요도 없었습니다. 누가 봐도 말도 안 되는 억지였고 남편도 그게 무슨 개소리냐며 마치 아주버님하고 당장 싸움이라도 할 듯이 불편한 기색을 숨기지 않았거든요. 분위기가 삭막해지는 가운데 어머님과 아버님께서 먼저 두 자식들을 말렸어요. 그리고는 아주버님한테 폭탄 선언을 했습니다. 그때까지는 저도 엄청 통쾌했습니다. 아무래도 당신들이 자식 교육을 잘못 시킨 것 같다고 하면서 아주버님을 집에서 쫓아내버렸거든요. 정신 못 차리고 사는 거 자식이니까 품어줬더니 똥오줌도 못 가린다면서요. 여태껏 대주던 생활비도 다 끊어버리는 건 물론이고 역으로 앞으로는 집에 생활비를 보태라고. 생활비 안 내는 순간 짐 싸서 밖으로 내쫓아버리겠다고 하는데 아주버님이 찍소리도 못하는 꼴을 보니 아주버님하고 몇 번 트러블이 있지는 않았지만 제 속이 다 후련했어요. 시부모님도 이번 기회를 통해 아주버님 사람 한번 만들어 보려고 했던 것 같은데 그때까지는 저도 쌤통이다 싶었는데 아주버님이 시부모님이나 저희 생각을 훨씬 넘어서는 사람이었고 역효과가 날 거라고는 그때 당시에는 아무도 생각을 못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아주버님이 아르바이트이긴 하지만 일자리도 구했고 과정까지는 다 좋았는데 돈이 생기니 또 그 돈을 홀랑 술 먹는 데다 써버렸던 거예요. 내야 했던 생활비를 못 낸 건 말할 것도 없지요. 평소 시부모님 같으면 그냥 넘어가셨겠지만 꺼낸 말이 있다 보니까 이번에 그냥 넘어가면 아주버님이 원래 모습으로 돌아오는 건 시간 문제라고 생각하셨는지 아주버님을 진짜로 집에서 내쫓아버렸습니다. 그 소식을 남편에게서 전해들었을 때는 진짜 통쾌했는데 문제는 바로 다음 날이었어요. 쫓겨난 아주버님이 짐 싸들고 저희 집으로 찾아왔거든요. 퇴근하고 왔는데 우리 집 현관문 앞에 짐 가방이랑 그 옆에 쪼그려 앉아있는 아주버님 보고 식겁했어요. 저희 때문에 쫓겨난 거니까 저희 보고 책임지라고 막무가내로 나오더라고요. 시댁에 보내야 할 생활비를 내놓던지 아니면 저희 집 방 한 칸을 비우던지 하던가 해서 말이에요. 그 와중에도 자기가 무슨 잘못을 한 건지 뉘우치기는커녕 탓할 사람을 찾고 있다니 웃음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결국 시부모님이 직접 오셔서 아주버님을 데려가는 상황까지 오게 되었고 그때 시부모님도 저도 남편도 아주버님에 대해서는 두 손 두 발 다 들었습니다. 당연히 그날부로 나가던 아르바이트도 그만뒀고요. 저런 사람이 남편과 형제라니 정말 믿기지가 않았어요.
그 뒤로는 시댁의 발길도 끊었습니다. 시부모님과 아주 연을 끊었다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정확히 말하자면 아주버님과 연을 끊어낸 거나 마찬가지였죠. 명절 때는 어쩔 수 없이 시댁에 가야 했지만 그 외의 이유로 시부모님을 만나거나 식사라도 한 끼 대접하려면 무조건 밖에서 만났습니다. 저희 인생에 있어 아주버님이라는 사람을 아예 빼놓으니 솔직히 저는 너무 편했어요. 남편도 애초에 아주버님하고는 엮이는 걸 싫어했었으니 아무런 불만이 없었죠. 다만 시부모님의 경우는 예외였지요. 아무래도 두 형제가 서로를 의지하고 그러는 모습을 보고 싶었을 테니 속이 많이 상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그렇다고 바뀔 의지조차 없는 아주버님과 억지로 사이가 좋아지려 노력해야 할 이유는 없었지요. 믿는 도끼도 아니고 믿지도 않던 도끼가 어김없이 저희 발등을 찍어대는데 시부모님 속상한 거야 충분히 이해가 되지만 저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었으니까요. 그렇게 얼마 전까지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어요. 아주버님이 난데없이 결혼 소식을 들고 오기 전까지는 말이에요. 그 소식에 저희도 놀랐지만 진짜 놀랐던 건 시부모님이셨어요. 가망이 없다고 생각했던 장남이 그 어떤 신호도 없이 결혼하겠다 하는데 안 놀랄 부모가 어디 있겠어요. 심지어 그 아주버님이 결혼하겠다고 직장까지 구했다고 하더군요. 아주버님이 나이에 비해 경력이 전무했던 편이다 보니 구했다는 직장도 최저시급 정도 받는다고 해도 무방한 중소기업이었지만 시부모님은 그것만으로도 장족의 발전이 아니겠냐며 엄청 좋아하셨어요. 우리 장남이 드디어 정신 차렸다 하시면서 말이죠. 제가 성격이 꼬인 건지는 몰라도 시부모님이 저렇게 감동하는 동안 저는 저런 아주버님하고 결혼하겠다는 사람도 있구나 하고 놀랐어요. 저희 남편도 한 가족이다 보니 시부모님처럼 생각하고 싶었겠지만 저랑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었더라고요. 저랑 다툰 뒤 아주버님이 쫓겨난 이후에도 시부모님이 종종 아주버님이 취직만 하면 꼭 생활비를 받아내겠다는 식으로 말씀을 하셨는데 그 이야기도 쏙 들어갔습니다. 오히려 결혼하는데 집이라도 한 채 해줘야 하는 거 아니냐며 그 돈을 어디서 구해야 하나 고민이셨어요. 저희 결혼할 때 시댁에서 1억 지원받았어요. 1억 큰 돈인 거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제 월급 가지고 숨만 쉬고 모은다고 해도 3년 가까운 시간이 걸리는 큰 돈이지요. 지원해주신 거 참 감사한 일이고 그 덕에 대출도 많이 줄일 수 있었지만 막상 아주버님 결혼할 때는 집을 해준다고 하시니 그게 못내 좀 서운하긴 했네요. 사족이긴 합니다만 저희 결혼은 반반 결혼했고 제가 모은 돈이 남편에 비해 모자라긴 했지만 부족했던 만큼 친정에서 1억 5천 지원받아왔습니다. 아무리 아주버님이 시부모님의 아픈 손가락이라고 해도 가만히 있어도 알아서 잘하던 저희 남편보다 인생 헛살았다고 해도 무방한 아주버님한테 더 큰 지원을 해주신다는데 남편도 내색은 안 했지만 저랑 비슷하게 서운했었을 거예요. 시부모님이 집 해줘야겠다는 이야기를 꺼냈을 때 표정하며 그 주 주말에 잘 마시지도 못하는 술까지 마시고 집에 들어왔으니까요. 시부모님이 지나가면서 꺼냈던 이야기였긴 한데 장남이라고 집안 지원 홀랑 받았다는 이야기가 떠오르더라고요. 뭐 아무튼 좋은 소식은 좋은 소식이다. 남편도 시부모님이 큰 짐 하나 덜어놓으시는 거 아니냐 하고 금세 이겨냈어요.
좋은 점만 보기로 했던 거예요. 저만 마주쳤다 하면 시골에 풀어놓은 말 안 듣는 개마냥 으르렁거리는 게 우선이었던 아주버님이었는데 결혼 소식 이후로는 정말 사람이 달라졌거든요. 시부모님도 늘 괜찮다고는 하셨지만 은근 저희가 잘 지내기를 바라셨는데 이참에 아주버님이 정신 차렸다면 잘 못 지낼 이유도 없었고 서운한 마음이야 여전하겠지만 따지고 보면 시부모님 돈 시부모님이 쓰고 싶은데 쓰신다는 건데 저희 서운하다고 못 쓰게 할 것도 아니었으니까요. 하지만 아주버님이 결혼할 여자라고 소개시킨 자리에 다녀오고 나서 앞으로 잘 지내겠다 하는 기대가 하루아침에 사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은근히 궁금하기는 했어요. 어떤 여자가 과연 우리 아주버님하고 결혼을 할까 하는 게 말이에요. 그런데 막상 자리에 나가니 멀쩡하다 못해 외적으로 너무 괜찮은 사람이 떡하니 앉아 있었거든요. 과장 조금 보태면 연예인 누구를 닮았다고 하면 진짜 그렇네 하고 생각할 정도로 말이에요. 심지어 나이도 27살로 저보다도 훨씬 어렸어요. 예쁜 외모에 10살 차이 나는 어린 신부인 것도 모자라 집안 배경까지 좋았습니다. 부모님 두 분 다 전문직에 종사하시고 재력도 빵빵해서 집도 혼수도 다 여자 쪽 집에서 하기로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때부터는 놀라움이 아니라 점점 이 상황이 진짜인가 의심부터 갖게 되었어요. 사실 말이 안 되잖아요. 아무리 27살 아가씨가 세상 물정을 모른다고 해도 저런 사람이 모아놓은 돈은 물론이고 월급 200만 원 언저리 받는 데다가 집도 절도 없는 우리 아주버님하고 결혼을 하겠다는 것부터가요. 결혼이 아니라 연애를 시작했다고 해도 안 믿었을 거예요. 아주버님이 외모가 괜찮으면 또 몰라요. 저희 남편이니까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제가 볼 땐 저희 남편이 훨씬 괜찮거든요. 뭐 학교 다닐 때야 샌님인 저희 남편보다 날티나는 아주버님이 더 인기가 많았을 수야 있겠지만. 그런데 거기에 집도 혼수도 다 해올 테니 아주버님 보고 몸만 오라는데 그 상황에 제가 아니어도 의심할 사람은 한 트럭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제 예상과는 다르게 시부모님은 이 모든 상황을 진짜라고 생각하시는지 어떻게 맨몸으로 아들을 장가 보내냐며 뭘 해줘서 보내는 게 당연하다고 당신들이 뭘 해주면 좋겠냐 그런 걸 묻고 계시더라고요. 그래도 정말 0.1%의 확률로 이게 진짜일 수도 있으니 당장 그 자리에서는 말을 아꼈습니다. 자리가 끝나고 아주버님은 예비신부 집에다 데려다주고 오겠다고 그 여자랑 자리를 비웠어요. 어머님 아버님은 그 상황에 입이 귀에 걸리셔서는 아주 싱글벙글 산통 깨는 것 같긴 하지만 제가 한마디 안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좀 이상한 것 같다고 남편 옆구리를 쿡 찔러서 소근소근 말했습니다. 다행히 남편은 저랑 생각이 같았어요. 저 여자 뭔가 있는 것 같다며 제가 말하기 껄끄러웠던 것들을 대신 시부모님께 말해줬어요. 하지만 시부모님은 저희들 말이 귀에 들어올 리가 만무했죠. 암만 고슴도치 자식이라지만 자기 눈에는 우리 아들이 훨씬 훤칠하고 아깝다는 말을 하시더라고요.
남편과 저는 상황을 좀 더 지켜보자고 시부모님을 설득했어요. 시부모님은 그러겠다고 하셨지만 말뿐이었습니다. 정작 상견례 자리에는 저희를 부르지조차 않았어요. 저희 모르게 상견례까지 진행을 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결혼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시부모님과 완전히 갈라서게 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얼마 전에 시어머니께서 급하게 볼 일이 있다며 저희 집에 찾아오셨어요. 장가 보낸 아들 집에 시모가 괜히 들락거리면 부부 사이만 나빠진다며 저희 집엔 집들이 이후로는 한 번도 찾아오셨던 적이 없던 시어머니셨다 보니 그 방문이 보통 일은 아니겠다는 예상이 들었어요. 아니나 다를까 대번에 돈 이야기부터 꺼내시더군요. 저희 아파트를 담보로 잡아서 대출을 한 5억 정도 땡겨와 보라고 하는데 제가 들은 게 정녕 진짜인지 제 귀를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남편도 얼굴이 사색이 돼서 갑자기 웬 5억 타령이냐고 집에 무슨 큰일이라도 난 거냐 하면서 어머님께 되물었지요. 어머님은 단일의 주저함도 없이 그게 아니라 니네 형 결혼 비용 때문에 그런데 도무지 당장 10억을 구할 방법이 보이질 않아서 너네 도움 좀 받으러 왔다는 이야기를 꺼내시더군요. 저희 집을 담보로 5억을 받아오라는 것도 가당치 않은데 10억이라니 그건 또 무슨 소리냐고 대번에 되물었어요. 어머님은 상견례 당시 이야기를 꺼내더군요. 예비 며느리야 우리 아들한테 푹 빠져있으니 그렇다 쳐도 예비사돈들은 결혼을 탐탁치 않아 했다고요. 하나뿐인 외동딸 시집 보내는 거니 당연히 집도 혼수도 다 해줄 수 있지만 우리 딸을 행복하게 해줄 능력이 있는 남자인지 봐야겠다고 했답니다. 그리고 그때 요구한 게 10억이 찍혀있는 통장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자마자 그때 당시 저희 의심이 확신이 돼버리고 말았어요. 그래서 시어머니께 이거 100% 사기라고 안 봐도 뻔하니 볼 것도 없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이게 웬걸, 시어머니는 벌써 시댁집을 담보로 잡아서 5억을 내줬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시어머니 반응에 당황하는 기색은 하나도 없고 확신 가득한 말투로 절대 사기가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사돈 측에서 그 10억을 만들어 오라고만 했지 달라고 한 게 아니지 않냐고요. 게다가 3억을 만들어 오는데 유예기간을 3년이나 줬대요. 사기를 칠 양반들이었으면 진작에 입금부터 하라고 했지 3년이라는 긴 시간을 줬겠냐며. 일단 10억만 만들어 놓으면 집 명의도 공동명의로 해준다고 했다고, 그러니 하루빨리 10억을 만들어서 장가 보내는 게 시부모님 입장에선 이득이라고 설명을 하더라고요. 게다가 그 여자가 또 돈을 그렇게 잘 번답니다. 자기도 아주버님하고 하루빨리 결혼하고 싶다고 돈만 도와주면 대출이자에 추가로 돈을 얹어서 매달 입금을 해주기로 했다고. 벌써 5억 해주자마자 한 달치 이자에 추가로 200만 원을 더 얹어서 보냈다고. 그러니 너희도 빨리 대출받아서 돈 만들어 오고 돈 갚을 때까지 앉아서 200만 원씩 벌면 되는 거라고, 당신 오늘 여기서 자고 갈 테니까 날 밝으면 회사 휴가 내고 은행부터 다녀오자고 보채시는 겁니다. 여기까지만 들어도 큰일 났구나 싶었어요. 5억은 다행히 아주버님 명의 통장으로 보내셨다고 하길래 그럼 날 밝으면 은행부터 갈 게 아니라 아주버님한테 가서 통장 뺏어오고 그 돈도 돌려주고 오자고 말했습니다.
시어머니는 그런 남편을 두고 엄청 답답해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소개받았을 때는 미처 하지 못한 이야기들을 꺼내게 되었습니다. 생각해보시라고, 세상에 어느 여자가 37 먹도록 제대로 된 직장도 가져본 적 없는 데다가 미래도 없는 자기랑 10살 차이 나는 남자랑 결혼한다고 15억 집을 해오겠냐고요. 시어머니한테는 충격적인 이야기일 수도 있었겠지만 저 정도면 충분히 상황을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오히려 어머님은 저희에게 화를 내셨습니다. 옆에서 가만히 말을 아끼고 있던 저까지 걸고 넘어지면서요. 평생 니들 뒷꽁무니도 못 따라올 것 같던 형이 잘나가는 집안의 사위로 들어간다니 배가 아프냐. 네 형 결혼 상대가 네 와이프보다 어리고 예쁜데 능력까지 좋은 게 그렇게 질투나서 멀쩡한 형 혼사길 방해를 하느냐 하면서 역정을 내는데 저랑 그 여자랑 비교한 것부터 엄청 충격적이었습니다. 제가 여태 알고 지내던 현명하던 분들이 맞나 싶더라고요. 아무리 막막했던 장남 미래의 동아줄이 내려왔다 해도 그렇지 누가 봐도 썩은 동아줄이 분명한데 그 줄을 굳이 잡는 것도 모자라 이젠 멀쩡히 잘 살고 있던 저희까지 똑같은 썩은 동아줄을 붙잡으라 강요를 하시니 뭐라 할 말이 없더군요. 남편은 미래가 뻔히 보이는데 절대로 그 돈을 해줄 생각이 없으니 돌아가시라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끝까지 혀를 끌끌 차면서 어디 니네 형 결혼해서 잘 풀리면 두고 보자고 그때 가서 떡고물 좀 나눠달라고 해도 아무 소용없다시면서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어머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남편한테 다른 건 몰라도 1억은 해드리자고 말을 건넸습니다. 남편이 저한테 제정신이냐, 너도 미친 거냐 하면서 독하게 말을 했는데 나도 생각이 있어서 그러는 거라고 걱정 말라고 한마디 해줬습니다. 결혼 생활 내내 저금했던 돈 탈탈 털어도 1억을 만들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모자란 만큼은 염치불구하고 친정부모님께 빌려서 만들어놨습니다. 그리고 그 돈은 곧바로 시어머니한테 보내드리지는 않았어요. 들어보니 시어머니가 주변 아는 분들한테 작게는 몇백만 원, 크게는 몇천만 원씩 해서 돈을 빌렸고 시외가 친척분들한테까지 부탁해서 모자란 돈을 맞추셨나 보더라고요. 막판에 와서는 돈이 조금 모자랐는지 저희한테 다시 연락이 와서 1억이라도 만들어보라는 연락이 왔는데 미리 준비해둔 1억이 있긴 했지만 그때도 여전히 저희는 그럴 생각 추호도 없다고 단호하게 거절했고 만들어 놓은 1억도 따로 드리지 않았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와 남편의 예상이 맞았습니다. 그 여자 전문 꽃뱀이었어요. 부모라고 상견례 자리에 따라 나왔던 사람들 역시 한패거리였을 거예요. 시어머니가 여기저기 뛰어다니면서 10억 만드는 동안 5개월이라는 시간이 더 지났었습니다. 그 과정에 여자 쪽에서 아주버님과 결혼을 빨리 하고 싶으니 해주는 거라며 이자에 추가로 200만 원씩을 계속 보내주고 있었다고 하고요. 그 과정에서 돈 빌려준 시외가 친척분들도 똑같이 이자에 추가로 얼마씩을 받는 상황이었다 하고 그 당시만 해도 아주 온 집안이 잔치 분위기였답니다. 돈 많은 조카 며느리 덕 좀 보겠다 하면서 그 와중에도 저희를 두고 질투심에 눈이 멀어서 부모 형제도 저버린 자식이라며 저희를 나쁘게 말하는 것도 잊지 않았었죠. 애초에 집안 분위기 자체가 장남만 잘 풀리면 그만인 집이었더라고요.
둘째 키워봐야 아무 소용없다고 효도도 모시고 사는 것도 다 첫째가 하는 거 아니겠냐 그러는데 솔직히 그런 말 면전 앞에서 들으면 기분은 엄청 나빴지만 한편으로는 안심이 되었습니다. 저희 쪽에서 하지 않아도 먼저 알아서 연을 끊어주신 거나 마찬가지였으니 말이죠. 돈이 다 모이고 나서 여자 쪽에서 통장도 좋지만 현금 뭉치를 들고 가는 게 더 박력 있어 보일 것 같다고 아주버님한테 그 돈을 인출해서 가자고 꼬셨다네요. 아주버님은 싱글벙글 입이 귀에 걸려서 그 돈을 싹 다 인출했고요. 사위가 된 걸 축하하네 어쩌네 하면서 그날 술자리를 열었나 본데 평소에도 아침 밝을 때까지 멀쩡하게 술만 잘 마시던 남들보다 잘난 건 주량밖에 없던 아주버님이 그날따라 한두 잔 마시고부터 그 이후는 아무 기억이 안 난다고 하더군요. 단지 눈을 떴을 때 그 집 식구들은 물론 돈가방까지 온데간데 없었다는 기억 말고는 말이죠. 경찰에 찾아가 봐도 때는 이미 늦었던 거고요. 알고 보니 그 사람들한테 당한 아주버님 같은 사람들이 전국 팔도에 몇 명씩은 있다고 하더라고요. 애초에 돈 받고 이자에 얹어서 큰 돈을 줬던 것도 다 시부모님을 믿게 만들려고 했던 거였어요. 당장 몇 천만 원 포기해서 이 사기극만 성공하게 된다면 10억이 굴러들어오는데 그쪽에서도 손해보는 장사가 아니었으니 사람들을 속이기 위해 큰 돈을 썼던 거였습니다. 사진 몇 장 가지고 맘먹고 잠적해버린 사람들을 어떻게 찾아내겠어요. 이미 비행기를 탔어도 지구 한 바퀴는 돌았을 만큼 시간이 지나 있었는데 말이죠. 결국 저희 예상대로 아주버님의 시부모님, 거기에 시외가 친척분들까지 그렇게 돈을 다 떼먹히고 마른 겁니다. 시부모님하고 아주버님이 당장에 당신들 좀 살려달라고 저희 집에 찾아왔어요. 키워봤자 소용없는 둘째 집에는 왜 오셨냐고 남편도 냉랭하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때 제가 미리 준비해놓았던 1억 원을 내드렸어요. 불쌍해서 도와주고 싶어서 드린 건 절대 아닙니다. 결혼할 때 지원해줬던 1억, 이제 돌려드리는 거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걸로 어머님 아버님과 저희 사이에 더 이상 금전적으로 그 어떤 것도 얽힌 게 없는 거라는 설명도 덧붙였습니다. 애초에 저희가 말렸던 일이었던 만큼 앞으로도 이 일과 관련해서 도와드릴 수 없다는 걸 확실하게 밝힌 거예요. 시부모님도 아주버님도 그런 저희 앞에 할 말이 많아 보였지만 당장 상황이 어쩔 수 없으니 그거 받고 조용히 돌아갔습니다. 그렇게 시댁하고 연 끊고 지낸 지도 벌써 몇 달이 넘어가네요. 간간이 시부모님한테 연락이 오고 있긴 하지만 애써 다 무시하고 있습니다. 그건 남편도 마찬가지고요. 남편은 아직도 자책을 하고 있어요. 대로변에 드러눕는 한이 있더라도 시부모님을 자기가 뜯어말렸어야 했다고요. 하지만 당시 상황을 다시 생각해봐도 저희가 무슨 수를 쓴들 시부모님을 막을 방법은 없었을 것 같아요. 남편한테 시부모님한테 1억 돌려드리고 완전히 연을 끊어버린 내가 원망스럽냐고 물어봤는데 다행히 그렇지는 않답니다.
오히려 그 와중에 그 큰 돈 내주고 깔끔하게 금전적인 관계를 정리해줘서 고맙다고, 그거 아니었으면 모르긴 몰라도 시부모님 빚을 우리가 같이 갚고 있지 않았겠냐고 하더라고요. 시부모님은 살던 집 내놓고 일단 친척분들 빚부터 갚아주셨답니다. 제가 드린 돈에 일부러 당신 대출도 원금 얼마를 줄였고 아주버님도 시부모님 등쌀에 못 이겨 한 달에 이틀인가 쉬고 밤낮 가리지 않고 돈을 벌어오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주버님 정신 차리는 값이라고 하기엔 너무 비싼 돈이 들었네요. 덩달아 시부모님까지 모든 걸 잃어버리셨고 말이죠. 뻔한 걸 두고 당한 사람들이 멍청하다고 하기엔 잠깐 주변만 돌아봐도 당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제 친척분 중 한 명도 2년 전에 보이스피싱으로 엄청 큰 돈을 날리셨기도 하고 제 직장 동료분 중에 한 분은 조직적인 투자 사기에 걸려서 여태 모은 돈을 몽땅 날린 사람도 있어요. 당한 사람을 탓하는 것보다 이런 일이 앞으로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예방책이 생기는 것도, 그리고 남을 속여서 돈을 갈취하는 사람들에게는 죄질에 걸맞는 강도 높은 처벌이 생기는 게 더 중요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